하고 이제 칠 년 차 넘어갑니다. 벌써 십, 시즌 십입니다. 시즌 십. 그동안 좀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진짜 큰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관심 많이 가져주신 오늘 기자분들에게도 큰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김정아입니다. 이번 시즌 텐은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행복한 시즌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이번에 우리 딸이 결혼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근데 요즘에는 그런 말 있죠. 식장에 들어가 봐야 안다고. 개인적으로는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올해 행복한 텐, 시즌 텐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반갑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저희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그 정다혜 씨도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 가족, 어, 회사 동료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애씨, 산호 씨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다혜입니다. 어, 이십 대 초반에 시작을 해서 이십 대 중반이라고 우기고 싶은 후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에 남편이 생기니까 이번 시즌에 남편이 도망갔어요. <laughs> 새로운 남자를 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독수공방을 해야 될지는 <laughs> 꼭 자, 작가 언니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멋진 남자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영애씨가 자칫 잘못하면 막장 드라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우리 뉴페이스들이죠. 우리 안재민 씨, 김동범 씨 각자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재민입니다. 네, 어, 너무 좋아하는 드라마에 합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정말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폐를 끼치지 않도록 혁규 형의 빈자리를 확실히 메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막대 텐에 새롭게 인사드리는 김동범이라고 하고요. 어, 최장수 프로그램인 만큼 작품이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직장 동료들.